50에는 나에게서 찾아야 한다. 자신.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자기에게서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찾는다. 자왈 군자 구적이 소인 구저인. 공자보다 약 70년 전에 태어난 철학의 아버지 탈레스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은 타인에게 충고하는 일이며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자기를 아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며 올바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타인을 비난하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현실주의자 공자께서도 말했습니다. 군자는 잘못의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으려 노력하지만 소인은 타인에게서 찾으려 한다고 했습니다. 리더는 원인을 자기 내부에서 찾으려 하지만 보통 사람은 원인을 외부로 돌리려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타인을 책망하거나 원망할수록 발전은 멀어져 갑니다. 스스로 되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점점 뒤처지게 됩니다. 부부의 자리에 서면 배우자를 탓하고 부모의 자리에 서면 자식을 탓합니다. 자식의 자리에 서면 부모를 탓하고 형제의 자리에 서면 형제, 자매를 탓합니다. 팀장의 자리에 서면 팀원을 탓하고 팀원의 자리에 서면 팀장을 탓합니다. 사장은 직원을 탓하고 직원은 사장을 탓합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보행자를 탓하고 보행자의 위치에 서면 운전자를 탓합니다. 선생의 위치에 서면 학생을 탓하고 학생의 위치에 서면 선생을 탓합니다. 고객의 입장에 서면 점원을 탓하고 점원의 입장에 서면 고객을 탓합니다. 어른은 아이를 탓하고 아이는 어른을 탓합니다. 사람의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은 나다. 지금의 내가 만족스럽다면 누구 때문일까요? 지금의 내가 만족스럽지 않다면 그 또한 누구 때문일까요?
나이 50에 이 질문에 대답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이 내가 아니라면 앞으로 만들어질 나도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마음에 든다면 굳이 이 질문에 대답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삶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대답해야 합니다. 과연 그 원인이 나였는지 아니면 타인이나 외부 조건에 있었는지 말입니다. 지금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다면 타인에게서 원인을 찾고 싶기 때문입니다. 부모든 형제든 상사든 친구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누구 때문이라는 핑계를 대고 싶다면 약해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역시 부모든 형제든 상사든 친구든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세상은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주는 대로 받기만 한다면 주지 않으면 굶어야 합니다. 일도 수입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진 일만 하다가는 언젠가 일이 없어집니다. 주는 대로 받기만 하면 언젠가는 수입이 끊어집니다. 회사 다닐 때는 주어진 일만 하고 주는 월급만 받았습니다. 주어진 일과 고정된 월급을 받으면서도 불평불만이 많았습니다. 가능하면 일을 적게 하고 쉬는 시간은 늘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에 일이 조금만 많아져도 상사를 욕하고 동료들과 얼굴을 붉히곤 했습니다. 그러니 일이 손에 들어오지 않으면 경력이 쌓여도 업무의 전문성은 연차에 비례하지 못했습니다. 가끔 업무 성과가 좋으면 내가 잘해서라고 생각했고 업무 성과가 떨어지면 동료들과 상사의 협조나 지원이 덜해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생각과 직장 생활의 패턴이 20년이라는 기간을 거치면서 고착되었다는 것을 퇴직 후 사업할 때쯤 알게 되었습니다. 10명도 안 되는 작은 컨설팅 회사를 경영하면서 실감했습니다. 선배들의 조언과 독서를 통해 대표의 역할을 예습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20여 년의 습관과 생각을 바꾸기 어려웠습니다.
조금만 일이 어긋나도 내가 사장인데 그 정도는 직원들이 알아서 처리하거나 해결해야지 하면서 기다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열의 여덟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겉으로나 속으로나 직원들이 미워지기 시작했고 회사 매출은 점점 떨어져만 갔습니다. 미래의 나를 만드는 것도 나. 정상으로 돌아오기까지 충분한 수업료를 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결론은 간단했습니다. 문제의 원인은 직원이 아니라 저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직원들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직원들은 능력의 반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문제를 풀려고 사방으로 뛰지 않으면 직원들은 단 한 발자국도 뛰지 않습니다. 제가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 직원들은 어제 같은 오늘, 오늘 같은 내일을 보내면서도 불평, 불만만 이야기합니다. 제가 전 직장에서 가졌던 생각과 행동을 저의 직원들도 똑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원망과 핑계가 사람의 본성에 가까울 수는 있어도 삶의 필수 요소는 아닙니다. 누구를 원망하고 어떤 것에 핑계를 대는 건 쉬운 방법입니다. 쉬운 방법으로 인생이라는 어려운 문제를 풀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팀원이 되든, 내가 누군가의 팀장이 되든, 내가 누군가의 사장이 되든 마찬가지입니다. 사기업에서 근무하든 공조직에서 근무하든 임원으로 근무하든 말단 사원으로 근무하든 마찬가지입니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내가 만듭니다. 오늘 핑계와 원망을 기준으로 일을 하고 있다면 내일의 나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핑계와 원망을 기준으로 사람을 대하고 있다면 내일의 발전된 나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50이 되어서도 핑계와 원망을 입에 달고 산다면 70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스스로를 탓하지 않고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까요?